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저희가 공교롭게도 사순절과 함께 우리나라에 있는 이 의료 체계에 대한 사회적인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이 이슈가 같이 기도 제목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마음, 또한 직접 참여하고 계신 여러 선생님들 마음, 헤아릴 때 그 비통하고 아픈 마음, 또한 간절한 마음, 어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이 사순절 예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이 우리 대학을 위해서 또한 이 한국 사회 의료계를 위해서 또한 같이 기도할 수 있어서 보다 더 의미 있고 또한 유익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주에 우리 학장님이 주재하시는 회의에 참여를 해서 교수님들과 같이 토론하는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 좋은 의견들 또한 진지한 의견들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저희 안에 있는 또한 의료계 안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 안에 있는 그 주요한 감정들이 무엇인지를 뚜렷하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걱정이죠. 두려움입니다. 불안함입니다. 우리만 딴 길을 가면 사회로부터 정부로부터 따돌림을 당할까, 비판을 받을까 염려가 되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걱정의 감정들이 있었습니다. 나 무엇보다도 우리가 벗어나지 말아야 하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은 그거죠. 우리 의료원의 비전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다음 세대 의료 시스템을 위하여서 우리 의과대학은 어떤 역할과 기대를 할 수 있는가? 분명한 사실은 이 시스템까지 왔던 과거에 우리 동문들이 있다는 사실이고, 또한 그 시스템 안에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과 그 시스템을 버티고 있었던 전공의 선생님들이 또한 의사 선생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노고와 수고로 인하여 지금까지 우리는 한국 사회의 의료 체계를 섬기고 또한 지탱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우리가 전망하고 준비하는 미래는 지금과는 좀 다른 미래를 이 사회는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할 터이는데 어떤 과정과 어떤 대화와 소통 방식이 요구가 되는지 보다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우리 전국의 의대 교수 협의회가 있으신 것 같아요. 거기에서 처음으로 회의를 가지셔서 전국 단위로 그 회의가 진행이 되고 또한 결과가 나왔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뉴스를 기다리다가 들었습니다. 그분들이 요청하는 것은 정부는 어떤 조건과 징계 없이 전공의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한다. 그 전후 과정은 제가 자세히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목소리가 나온다는 건 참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렵고 힘들수록 경청과 대화의 소통 방식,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방식이야말로 한 사회가 발전하고 성숙해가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누가 옳든 그르든 교수님들께서 전공의들의 이야기를 들으셔야 합니다 라고 초대한 것은 가장 바람직한 목소리가 아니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미국 장로교에서 수련을 받았습니다. 미국 목사였습니다. 지금은 한국 목사가 됐지만 미국 장로교 역사에 가장 자랑스러운 전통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미국 의회가 있습니다. 미국 의회는 상하원 제도가 되어 있는데 그 의회 제도에 초석을 쌓은 집단, 종교단체가 미국 장로교입니다. PCUSA라고 Presbyterian이라고 하는 표현이 장로교인데요. 그래서 미국 의회가 생기기 전에 1700년대 초에 미국 장로교에서 가지고 있었던 시스템, 대화 소통, 의결 시스템이 미국의 의회 제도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해서 지금도 교육을 받을 때 목사들에게 그렇게 자랑스럽게 교육을 시킵니다. 물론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 현실에 대해서 동의하거나 또한 반가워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양당제를 통해서 아주 극단적인 정치 세력화가 돼서 미국도 민주주의가 많이 훼손되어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안타깝게 여기는 미국 공교육 개혁가 혹은 교육자이기도 한 파크 팔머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도 이분 책을 같이 읽는데요. 그분이 쓴 책 중에 Healing of Democracy라고 있어요. Healing of Democracy. 민주주의의 힐링, 치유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한 15년 가까이 된 책인데 여전히 지금도 많이 읽히고 있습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context로 한 이 책이지만 어쨌든 민주주의의 근본적인 가치가 지금 훼손되고 왜곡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진리와 정의를 수호해야 하는 제도가 아니라 기득권을 강화시키는, 양극화를 강화시키는 제도가 지금 민주주의가 된 거 아닌가라고 하면서 그 영적인 토대를 개신교가 제공할 수 있다. 우리 개신교 기독교 역사 안에서는 이런 영적인 자원이 있다라고 하면서 민주주의가 치유될 수 있는 그 요소들을 이분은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 민주주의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세요? 한국도 민주주의 국가인데 이 파크 팔머는요, 민주주의의 첫 번째 특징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떠들썩함이라고 얘기해요. 떠들썩함. 시끄럽다는 거죠. 그 시장통 같은 거예요. 민주주의는 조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저희 어머니가 뭐 이제 좀 연세가 많이 드셔서 저랑 좀 의견 차이가 좀 있으시긴 한데 어머니가 항상 불편해하는 건 정치가 너무 시끄럽다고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이 너무 불편하고 싫으시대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려요. 조용하길 원하시면 옛날 조선시대로 돌아가셔야 돼요. 예. 혹은 뭐 독재자가 있을 땐 조용했죠. 민주주의 국가는 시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여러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토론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중지를 모아서 하나의 아주 단일한 생각이 모아지기까지는 끊임없는 소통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미국 목사가 되는 과정 가운데 미국 총회, 그러니까 미국 장로교 총회를 참여하게 되거든요. 일주일간 지속이 되는데 이보다 더 큰 공간에서 한 1000여 명이 들어가는 공간에서 스테디움 같은 데서 일주일 내내 토론을 합니다. 미국 장로교 장로들과 목사님들은 모여가지고 자신들이 1년 동안 지나왔던 사회적인 목회적인 문제를 하나 아젠다를 대면 그거 가지고서 하루 종일 토론을 해요. 여러 사람이 이런 얘기하고 저런 얘기하고, 그래서 토론을 통해서 하나의 중재가 모아지면 그거 가지고서 또 1년을 같이 목회 생활을 하고 또한 교회를 이끌어 갑니다. 이게 민주적 절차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민주적 종교예요. 민주주의가 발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가치를 기독교가 성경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뭐로부터 시작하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 하나님의 그 존엄함이 인간 안에 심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근거로 해서 모든 사람이 동등한 인권, 천부권을 부여받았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거기에서 뭐가 시작이 되죠? 투표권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모두 다 형제와 자매입니다.
남자, 여자, 어른, 아이, 또한 뭐 계급사회에 있을 때는 왕이나 노예나 전혀 상관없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로마 제국 시대 때 그렇게 핍박받던 기독교가 국가 종교가 됐죠. 313년에. 거기에 어떤 가장 강력한 힘이 무엇이었냐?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인간이 만들어놨던 계급사회를 완전히 전복시킬 수 있었던 거룩한 개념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Healing of Democracy 안에 파크 팔머가 링컨을 언급을 합니다. 링컨이 미국 역사에서 어떤 기여를 했는지를 얘기하는데 다른 관점에서 얘기해요. 여러분 링컨 뭐 잘 아시겠죠? 저도 감명 깊게 읽었던 또한 봤던 영화 중에 하나가 링컨이라고 하는 영화인데요. 다니엘 데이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주연을 맡았었습니다. 제가 유학 공부 시절에 그 영화를 미국에서 봤고 뉴스를 봤기 때문에 생생하게 기억을 하는데 이 양반이 링컨이 되기 위해서 온갖 고생을 다 하더라고요. 발에다가는 20cm짜리 각목을 발바닥에다가 박아놓고서 링컨의 키처럼 살기 위해서 링컨의 억양과 링컨의 말, 그 다음에 링컨의 음식 같은 것, 좋아하는 음식 같은 걸 먹으면서 진짜 링컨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후일담이지만 다니엘 데이 루이스라고 하는 아카데미 주연상을 받았던 이 배우는 은퇴를 합니다. 이 영화를 찍고 나서 너무 고통스러웠나 봐요. 혹은 뭐 여러 가지 개인적인 성찰이 있었겠죠. 어쨌든 링컨이 인생을 생각을 해보면 아주 지독하고 혼란스럽고 엄청난 갈등과 긴장을 끌어안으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남북전쟁이 있었죠. 노예제도 타파가 있었죠. 그래서 국가가 완전히 둘로 쪼개져 가지고 그것을 끌어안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대표적인 리더십이었죠. 근데 그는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도 정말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우선 남북전쟁에 나가서 둘째 아들이 사망을, 전사를 합니다. 첫째 아들도 다치고요. 그로 인해서 아내는 히스테리를 경험하게 되죠. 매일 그 링컨이라고 하는 영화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얼마만큼 개인적으로 힘들고 고뇌에 찼던 시간들을 보냈는지 잘 그려져 있습니다. 치열한 정치 현장에서 매일 의회와 싸우는 과정 가운데 거기다 전쟁을 치르면서 그 시간을 어떻게 견뎠을까?
그 고난의 시간을 어떻게 링컨은 견뎌냈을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도움이 되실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첫째, 시를 읽었어요. 링컨은 자기가 고통스럽고 괴로운 순간에 시를 찾아서 읽었답니다. 저도 한 10여 년 전부터 시를 읽기 시작을 했는데 전적으로 동의되는 방식이에요. 우리의 스트레스, 우리의 긴장, 우리의 고민, 고뇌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시를 읽는 겁니다. 두 번째는 유머를 아주 좋아했대요. 본인도 시덥지 않은 유머도 많이 하고요. 또한 연설을 통해서도 엄청나게 유명한 농담과 유머도 많이 제공했던 게 링컨입니다. 그러면서 내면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긴장과 갈등과 고뇌를, 그는 우울증도 경험했을 거라고 진단되는데 그런 고뇌의 시간들을 풀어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민주주의를 우리가 살기 위하여서 마땅히 치러야 될 영역입니다. 분명히 긴장과 갈등은 제거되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는 끊임없는 뉴스를 제공하면서 문제를 계속 던집니다. 그거 들을 때마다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뉴스를 좀 꺼려합니다. 의대에 관한 뉴스만 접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삶이 그렇게 어렵고 고통스럽고 어둡고 그림자가 많은 것처럼 이미지를 제공하는 게 뉴스예요. 근데 그 뉴스를 제작하는 사람들은 또 경제적인 논리에 의해서 관심을 받아야 되니까, 관심을 끌어야 되니까, 클릭을 하나 더 받아야 돈을 버니까 자극적인 뉴스를 더 찾아다닙니다. 여러분, 의식하면서 뉴스를 접하시기 바랍니다. 민주주의는 분명 시장통처럼 시끄럽지만 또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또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은 또한 우리에게 달려 있다는 것이죠. 이런 문제들 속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선한 것이 무엇입니까? 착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정말 이 질문은 가장 어려운 질문이에요. 도대체 이 땅에 살면서, 이 복잡한 세상을 살면서 선한 게 뭐지? 착한 게 뭘까? 기준이 너무 흐릿해지고 모호해진 세상에 삽니다. 온갖 사람들의 생각, 욕망, 그들의 이해관계가 뒤섞여가지고 모든 게 애매하고 모호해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본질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현실인 게 아닌가 씁쓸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의 고뇌와 아픔을 끌어안으셨던 예수님처럼 사순절에 예수님의 마음을 배운다면 그 사실을 우리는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현상은 다양함이라는 현상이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 욕망, 그들의 이해관계들이 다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건 이념이 아니에요. 다양함이라고 하는 현상은 그냥 리얼리티입니다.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방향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믿는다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영적으로 끌어안을 것인가? 우리 안에 다양하고 복잡한 욕망과 생각들을 어떻게 끌어안고 해소할 것인가? 그래서 다시 평안함의 선물로 돌려놓을 것인가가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맞다 틀리다, 옳다 그르다 라고 하는 프레임은 지금은 적절하지 않은 프레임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간다면 무엇이 더 타당한가, 무엇이 더 적절한가 라고 하는 질문이 오늘날 더 필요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고대 철학자는 정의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적절할 때에 적절한 방식으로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권한을 부여하는 것. 이게 정의예요. 여러분, 너무 모호하지 않습니까? 뭔가 우리는 뚜렷하고 분명한 걸 원해요. 그래서 깨끗하고 정리된 걸 원합니다. 이걸 질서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또한 기독교적인 가치 안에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분명하고 뚜렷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어떻게 우리의 고상한 가치를 구현해 낼 것인가? 그것이 우리에게 부여받은 시대적인 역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선한 일을 위하여서 불렀다. 10절에 보시면 그 선한 일을 위해 부르셨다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소명, vocation, calling이라고 하는 표현이 여기서 나오죠. 그 기원이 무엇인지는 5절과 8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자, 우리는 구원을 얻었어요. 얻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은혜로. 은혜는 뭐죠? 선물이죠. 거저준 겁니다. 우리가 잘나서 못나서, 우리가 뭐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의대를 다닌 만큼 그렇게 똑똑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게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인의 소명의식이죠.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이유, 우리가 우리의 삶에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영적인 이유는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나에게 선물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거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섬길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희생할 수 있는 겁니다. 희생하는 게 아니죠. 내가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향하고 계십니다. 고통과 죽음의 공포가 예수님의 마음을 엄습합니다. 우리는 때에 따라서 착각을 해요. 예수님이 신이기 때문에 뭘 그리 어려운 길이었겠냐. 근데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또한 완전한 인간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고통을 다 경험하셨다는 거죠. 십자가라고 하는 그 치욕스러운 고통과 아픔, 그 당시 최고의 절망과 죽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길을 마다 않고 가시고 있는 이유는 내가 왜 존재하고 난 무엇을 위해 부름받았으며 나는 무엇을 받았는지 알기 때문이죠. 아버지로부터 받은 것, 또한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 내가 왜 여기 와 있는지를 알기에 나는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다. 가야 한다. 가고자 한다. 이게 예수님의 소명이죠. 여러분, 어떤 소명의식을 갖고 사십니까? 또한 어떠한 감사의 제목이 거저 주어졌다라고 하는 의식이 우리로 하여금 감사와 기쁨으로 인도합니까? 분명히 우리는 이 사순절을 통하여서 예수님과 같이 동행하고자 합니다. 또한 고통받고 절망스러운 아픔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병원은 그 거룩한 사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특별히 이 의료 시스템으로 인하여서 또한 문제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수많은 선생님들, 또한 환자와 보호자들까지 조용히 그들과 같이 동행할 때입니다. 회피하거나 한쪽만 둘러서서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사회 시스템 속에서 민주적으로 구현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마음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리더의 역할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리더입니다. 이 사회를 변화시켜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어떤 나라를 꿈꾸십니까? 어떤 학교를 꿈꾸십니까? 또한 어떤 의료 시스템을 기대하십니까? 다 같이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조용히 겸손하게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생각하며 또한 비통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이 시간을 견뎌야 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잠깐 기도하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영혼의 양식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고통받는 이웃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도 당신이 계신 곳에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대학과 더불어 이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생겨난 이 문제로 인하여서 비통해하는 수많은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전공의 선생님, 의대 교수님, 또한 여러 리더십들, 그 갈라진 의견과 생각들 가운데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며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는 리더십들로 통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또한 우리 의료원이 또한 한국 사회가 한 단계 성숙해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사명과 소명을 생각합니다. 주님, 당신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당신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깨어 기도하여 당신과 동행하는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